그럼 궁금한 건 예를 들면 저는 유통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네이버 analytic이나 그런 데 들어가면 이 사람들이 뭘 키워드를 쓰고 어디로 유입되고 이런 거 대략은 뜨는데 저는 그런 정보를 볼 줄 모르니까 거기서 뭘 어떻게 더 활용하거나 이 사람들이 들어온 걸로 뭘 더 할까 아예 감을 못 잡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냥 아, 사람들이 뭘 많이 쳐서 아니면 네이버 쇼핑에서 들어오는지 아니면 그냥 주방용품에서 아니면 그냥 광고 클릭했는지 데이터들이 뜨긴 하는데 그걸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몰라요.
음. 음. 네.
그런 것도 SEO예요?
어. SEO 안에서 데이터 분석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네이버 쇼핑에서 들어오는지 뭐 아니면 다른 영역에서 들어오는지 이 정도는 본다고 하셨잖아요.
음, 음,
그러면 네이버 쇼핑에서 들어오는 사람들은 정확히 어떤 검색어로 왔는지 이런 부분을 먼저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페이지가 엄청 여러 개인가요?
음. 제일 메인 상품은 딱 하나.
음, 만약에 페이지가 여러 개인 회사들이 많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자사몰이 있고 자사몰의 블로그를 통해서 사람들을 유입을 했어요. 그러면은 그 블로그 안에서도 잘 되는 페이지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 페이지를 조금 더 디벨롭 하거나 혹은 그렇지 않은 페이지를 디벨롭 하기 위해서 그런 데이터 분석이 들어갈 수 있죠. 근데 만약에 지금 상세 페이지가 하나면 분석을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으니까.
아, 아, 그래서 만약 그런 걸 더 수집해 보려면 약간 그런 콘텐츠나 자사몰로 블로그처럼 이걸 많이 뿌려보면은 사람들이 뭘로 유입되는지도 더 많이 읽어볼 수 있겠네.
좋죠. 예, 예, 예.
어, 그러면
그럴 때 되게 예상치 못한 키워드로 막 들어와요.
음,
그러면 결국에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 같이 그런 플랫폼을 통해서 하는 것보다는 결국엔 자사몰을 갖고 있어야 좀 더.
에스이오적으로는 유리할 수 있죠. 근데 이게 조금 잘 봐야 되는 게 사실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내가 이미 어느 정도 구매를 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진짜 작은 초기 브랜드들은 거기에 입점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트래픽이 이미 몰려있는 곳에서 내가 그 플랫폼 안에서만 어떻게 노출을 하게 된다면 구매 전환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음,
근데 이제 에스이오적으로 보려면 초기 브랜드더라도 되게 길게 내가 비즈니스를 영위할 거라고 가정할 때 에스이오를 하면 좋은 거죠. 왜냐면 궁극적으로 내가 트래픽을 가져올 수 있다는 자신감만 있으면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의 수수료나 내가 데이터를 못 본다는 이런 이득이 아닌 점을 가- 빼고 내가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에 트래픽을 보낼 다른 방법은 없냐라고 하면 그것도 아니에요. 어.
아, 그럼 그 스마트 스토어 맞춤, 뭐 쿠팡 맞춤 에스이오도 따로 할 수 있는 건가요?
그 페이지를 제가 만들 수는 없겠죠. 왜냐면 쿠팡 사이트니까.
음.
근데 우리가 그냥 블로그를 하나 파서 보내버리는 형식으로 갈 수 있죠. 흔히 말하는 제휴
그죠,
아,
마케팅 하는 방식으로.
아,
아, 뭐 outlink를 걸어가지고.
예, 예, 예. 근데 이거랑 이거랑 좀 다른 점은 어쨌든 다른 웹사이트일 거 아니에요.
음.
쿠팡이랑 내가 가지고 있는 블로그는 엄연히 다른 걸 거 아니에요. 이상하게 여기서 여기로 넘어갈 때 이탈이 많이 일어나요.
사람들 생각에 갑자기 딴 사이트 가네 이러면 꺼버리니까.
맞아, 맞아. 꺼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 다른 사이트에서 다른 사이트니까 시간이 좀 걸릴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그 일 초를 못 견디거든요.
아, 아, 그러면 쉽게 생각하면은 패션 플랫폼으로 치면은 이구 센티미터는 자기네들이 자체 컨텐츠도 많이 갖고 있고 그 컨텐츠에서 바로 구매할 수 있는 commerce도 갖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SEO도 최적화하기 좋고.
음, 음. 음, 음, 음. 그쵸.
그리고 하나 그런 궁금한 건 자사몰이라고 했을 때 그냥 소비자 입장에서 저는 뭐 살 때 어디 딱 갑자기 자사몰 들어와서 그래서 회원가입을 한 번 더 하라 그러면 저는 그게 귀찮아서 그냥 나가버리거든요.
음. 음, 음, 음. 네, 네, 네.
그럼 자사몰이라는 건 지금 이제 데니스님 말하는 건 그냥 웹페이지 제작해서 굳이 내가 아이디나 이런 걸 새로 안 만들어 카카오 연동이나 네이버 연동으로 네이버 페이까지 바로 연동되는 그런 거 말하는 거예요.
음. 음. 브랜드가 원하는 방향마다 좀 다를 것 같아요. 어떤 브랜드는 가둬놓기 위해서라도 로그인을 필수로, 근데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좋은 브랜드들이 있죠.
아,
예를 들면 커뮤니티를 운영을 한다든지, 내 브랜드가 그냥 물건만 팔 거야 라고 하면 말씀하시는 그런 예시가 좋긴 해요.
아이템이 또, 아,
카카오, 뭐 네이버 로그인, 그냥 그렇게 해서 로그인도 one click으로
음,
음, 음, 음,
되고 바로 구매할 수 있게. 근데 내가 운영하는 브랜드는 사람들을 최대한 가둬놓고 이 안에서 계속 트래픽을 발생시키는 거야 라고 한다면 그런 로그인 월을 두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아이템이 명확해야겠네.
SEO를 할 때 제가 고객사들하고 가장 많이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는 그래서 이제 어떤 프로덕트, 어떤 서비스를 가지고 계시고 이 서비스로 어디까지 갔으면 원하는 거고 또 궁극적으로 SEO를 통해서 어떤 목표를 달성하고 싶은가.
음, 음.
당연히 노출 클릭은 가져갈 건데 구매 전환을 목표로 할 건지 회원가입을 목표로 할 건지 아니면 그냥 특정 페이지까지만 어떻게든 보냈으면 좋겠다 이런 걸 목표로 할 건지에 대해서 세부적인 얘기를 되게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어.
음, 커뮤니티 말고 상품 같은 경우는 그냥 일단은 노출 최대한 시켜서 그런 가입 페이지 없이 사람들 편하게 구매를 많이 하게 해서 재구매율이 많아지고 단골 고객이 많이 쌓이고 유저가 많아질 때 나중에 뭔가 할인 쿠폰이라든지 엄청 큰 혜택을 주면서 자사몰로 한 방에 끌고 오는 게 날 수도 있겠네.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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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것 또한 그 브랜드가 지금 어느 지점에 서 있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아,
내가 너무 초기면, 그리고 내가 줄 수 있는 베네핏도 많지 않을 거잖아요.
음,
그래서 더더욱 초기 브랜드일수록 일단은 트래픽을 모아야 되는 게 기업마다 다 다르잖아요.
음,
뭐 자영업자는 크게 투자를 안 받아도 되지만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투자를 또 받아야 되니까 트래픽이 이미 몰리고 있어요 라는 것만으로 가지고 또 투자를 받을 수 있거든요.
음,
그럼 투자를 받고 나면 그거 가지고 쿠폰 뿌려서 다시 또 사람들 모으고 이런 마케팅을 구사할 수 있으니까 내가 어떤 비즈니스를 영위하고 있고 이 비즈니스의 방향성에서 뭐 투자를 받을 건지 아닐 건지, 지금은 우리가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와서 어디까지 투자할 수 있는 건지 라는 내부 상황에 따라서 완전 다 다르게 갈 수 있죠.
음, 음,
근데 지난번에 제가 대표님한테 말씀드린 것처럼 고관여 제품일수록 사실 SEO를 하는 게 좋긴 해요. 왜냐면 저관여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그냥 엄청 싼 핸드폰 케이스를 저관여라고 보고 건기식 영양제 같은 거를
음,
음, 음.
고관여라고 본다면 핸드폰 케이스는 우리가 그렇게 많은 리뷰를 찾아보지 않아요.
그냥 구매하고 쉽게 쉽게 다시 교체할 수 있으니까.
어. 그쵸. 어, 스마트 스토어 안에 그냥 제일 뭐 위에 노출되는 거, 그 안에서 리뷰를 하나하나 뜯어보기 보다는 그냥 리뷰 구백구십구 개 쌓여 있는 거.
음, 개수만 보면.
음,
그런 거는 굳이 굳이 SEO 전문가까지 초빙해가면서 컨설팅 받아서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아,
왜냐면 사람들의 심리가 그냥 쌓여있는 것만 보고 어, 나 그냥 살래 이렇게 되니까.
음, 음, 음,
근데 건기식, 뭐 성형수술 이런 거는 사람들이 정말 컨텐츠를 많이 찾아본단 말이에요.
아, 음, 음,
혹시라도 내가 부작용이 일어나진 않을까, 혹은 다른 사람들은 이걸 해서 어떠한 기대 효과를 얻었는가, 이런 거를 계속 봐야 되잖아요. 왜냐면 한두 푼 하는 게 아니니까.
음,
그래서 콘텐츠를 많이 보고 이 콘텐츠에서 여러 번 사람들이 영-, 언급한 거를 궁극적으로 살 수밖에 없는데, 그랬을 때 SEO적으로 내가 콘텐츠가 많고 우리 상품을 언급해주는 또 다른 이제 콘텐츠가 많다라고 하면 결국은 우리 걸 구매할 수밖에 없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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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냥 제 경험상 제가 헤드셋을 사는데 엄청 많은 콘텐츠를 보는 거예요. 사람들의 뭐 비교하는 리뷰 글도 많이 보고 제가 생각하는 주요한 기능이 잘 작동되어 있는지 이런 걸 계속 찾아보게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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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이즈 cancelling은 잘 되는지, 아니면 뭐 귀는 안 불편한지, 얼마나 무거운지 뭐 이런 거를 찾아보게 되는데, 그런 거를 리뷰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아쉬웠던 거는 뭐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잖아요.
음, 음,
뭐 소니도 있을 수 있고 보스도 있을 수 있고, 그 회사들이 말하고자 하는 콘텐츠가 잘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있을 수는 있겠죠. 근데 SEO적으로 노출이 됐으면 제가 의사결정하는데 좀 더 쉬웠겠죠.
음,
브랜드에서 바로 궁금증을 풀어준다면, 난 궁금한 거잖아요. 노이즈 캔슬링 그래서 얼마나 돼?
음,
네, 귀는 얼마나 편해? 이런 게 너무 궁금한데 그거를 세밀하게 풀어주는 콘텐츠가 좀 안 보였다? 어.
좋다.